여러분, 우리는 빛의 세계에 살고 있죠. 아침을 밝히는 태양부터 밤하늘을 수놓은 별까지 정말 우리 삶의 모든 순간에 빛이 함께하잖아요. 이천오 년 노벨 물리학상은요, 바로 이 빛에 숨겨진 아주 놀라운 비밀, 때로는 파도처럼 춤을 추고 또 어떨 땐 총알처럼 날아가는 빛의 두 얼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여기서 물리학 역사상 가장 오래되고 또 가장 치열했던 논쟁거리가 하나 나옵니다. 빛! 이거 대체 정체가 뭘까요? 잔잔한 호수에 퍼지는 물결 같은 파동일까요? 아니면 셀 수 없이 많은 알갱이로 이루어진 입자일까요? 와, 정말 풀리지 않을 것 같던 이 수수께끼를 푸는 게 바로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정답은 놀라지 마세요. 둘 다라는 겁니다. 네, 둘 다요. 빛은 마치 가면을 두 개나 가진 배우 같아요. 상황에 따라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왼쪽 그림처럼 부드럽게 퍼져나가는 파동이었다가도 오른쪽 그림처럼 광자라고 불리는 작은 에너지 덩어리들의 흐름처럼 행동하기도 하는 거죠. 이게 바로 그 유명한 양자역학의 신비, 빛의 이중성이라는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우리 먼저 빛의 첫 번째 얼굴부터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볼까요? 바로 셀 수 있는 알갱이, 그러니까 입자로서의 빛 말입니다. 이 작은 빛 알갱이, 광자의 정체를 밝혀낸 과학가들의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로이 글라우버라는 과학자가 딱 마주한 문제가 바로 이거였어요. 자, 전구에서 나오는 빛처럼 사방으로 그냥 제멋대로 퍼져나가는 무질서한 빛이 있죠. 반면에 레이저 빛은 어때요? 모든 빛 알갱이들이 마치 군인처럼 딱 발을 맞춰서 한 방향으로 곧게 나아가잖아요. 아주 특별한 빛이죠. 당시 물리학자들은 이 둘이 왜 다른지, 뭐가 다른 건지 명확하게 설명을 못했어요. 그냥 눈으로 보기에도 이렇게 다른데 도대체 근본적으로 뭐가 다른 걸까요? 바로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서 글라우버가 양자광학이라는 완전히 새로운 학문의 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그전까지 광학은 빛을 그냥 파동으로만 봤거든요. 그런데 양자광학은 달라요. 빛을 양자, 그러니까 더 이상 쪼갤 수 없는 에너지 덩어리로 보고 그 특성을 파고드는 학문인 거죠. 글라우버 덕분에 우리는 드디어 빛의 진짜 모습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는 도구를 손에 쥐게 된 셈입니다.
글라우버의 이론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딱 한 문장으로 보여주는 말이 있습니다. 이천오 년 노벨상 연설에서 나온 말인데, 광자가 물질에 부딪히면 단 하나의 전자만을 방출할 수 있다. 자, 이게 대체 무슨 뜻일까요? 쉽게 말해서 마치 공 하나를 던져서 볼링핀 딱 하나만 쓰러뜨릴 수 있는 것처럼요. 빛 에너지 덩어리인 광자 하나가 전자 딱 하나만 튕겨낼 수 있다는 거예요. 빛 에너지가 물처럼 쭉 이어지는 흐름이 아니라 이렇게 딱딱 끊어지는 덩어리라는 아주 강력한 증거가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 해서 빛의 입자적인 성질을 알아봤습니다. 근데요, 아직 이야기의 절반밖에 안 왔어요. 이제 빛의 또 다른 가면을 벗겨볼 시간입니다. 셀 수 있는 입자의 모습과는 정말 정반대죠. 끝없이 이어지는 부드러운 물결, 바로 완벽한 파동으로서의 빛을 만나보겠습니다. 파동으로서의 빛을 이해하는 열쇠는요, 바로 색과 주파수의 관계에 있습니다. 다들 아시죠? 프리즘에 빛을 통과시키면 아름다운 무지개가 생기잖아요. 각각의 색깔은 저마다 고유한 진동수, 그러니까 주파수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라디오 채널마다 주파수가 다른 것처럼요. 빨간색 빛은 좀 느리게 진동하고 보라색 빛은 훨씬 빠르게 진동하죠. 그러니까 빛의 색을 정확히 안다는 건 곧 그 빛의 주파수를 정확히 잰다는 거랑 똑같은 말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존 홀과 테오도어 헨슈라는 두 과학자가 등장합니다. 이분들이 이런 생각을 한 거죠. 아니, 그럼 빛의 주파수, 그러니까 일 초에 빛이 몇 번이나 진동하는지 이걸 정확하게 한번 세어보면 어떨까? 근데요, 이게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일이었습니다. 빛이 일 초에 수백조 번의 진동하거든요. 조 단위요. 이 어마어마한 속도를 측정한다는 건 시간을 상상도 못할 만큼 정밀하게 쪼개서 재야 한다는 뜻이죠. 과연 인간이 이 도전에 성공했을까요?
뭔가를 정확하게 재려면 절대 흔들리지 않는 기준이 필요하잖아요. 우리가 길이를 잴 때 자를 쓰는 것처럼요. 시간 측정에서 이 완벽한 기준점 역할을 해주는 게 바로 원자시계입니다. 원자라는 게 참 신기해서 우주 어디에 있든 똑같은 주파수로 진동하거든요. 그래서 인류가 만들어낸 것 중에 가장 정확하고 보편적인 시계가 될 수 있었던 거죠.
자, 그럼 이제 세상에서 가장 정확한 시계인 원자 시계가 있고요. 우리가 주파수를 알고 싶은 미지의 빛이 있습니다. 이 둘을 어떻게 연결할 수 있을까요? 여기서 바로 노벨상을 받은 정말 기가 막힌 아이디어가 등장합니다. 바로 빛으로 만든 자예요. 아니, 보이지도 않는 빛의 파동을 측정하려고 빛으로 자를 만든다니 정말 흥미롭지 않나요?
하지만 문제가 그렇게 간단하지만은 않았습니다. 기준이 되는 원자시계가 아무리 정확하다고 해도 우리가 측정하려는 빛의 주파수랑 직접 비교할 방법이 마땅치 않았어요. 이건 마치 초 단위로만 표시되는 시계로 백 미터 달리기 선수의 기록을 영 점 영일 초 단위까지 재려는 것과 비슷한 상황이죠. 둘 사이를 이어줄 아주 정밀한 측정 도구가 필요했던 겁니다.
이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홀과 헨슈가 개발한 것이 바로 눈금이 아주 아주 촘촘하게 새겨진 빛으로 만든 자입니다. 이 자만 있다면 아무리 빠르게 진동하는 빛이라도 그 주파수를 정확하게 읽어낼 수 있게 되는 거죠.
이 기술의 이름이 바로 주파수 빛, 영어로는 Frequency Comb입니다. 작동 원리는 생각보다 간단해요. 한번 들어보세요. 첫째, 원자 시계를 기준으로 딱 삼고요. 둘째, 레이저를 이용해서 마치 머리빗의 빗살처럼 아주 규칙적이고 촘촘한 간격의 주파수 눈금을 쫙 만듭니다. 이 빗살 하나하나가 자의 눈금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측정하고 싶은 미지의 빛을 이 주파수 빛에 가져다 대는 거죠. 그럼 그 빛이 어느 눈금에 가장 가까운지 보고 정확한 주파수를 딱 읽어내는 겁니다. 정말 대단하죠?
자, 지금까지 우리는 빛의 두 얼굴, 그러니까 입자와 파동의 성질을 정복한 과학자들의 놀라운 업적을 살펴봤습니다. 그렇다면 빛을 이렇게까지 정밀하게 측정하고 제어하는 기술이 우리에게 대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이 연구가 열어줄 물리학의 놀라운 미래를 우리 함께 상상해 보시죠.
이 기술이 가져온 변화는요, 정말 엄청납니다. 우선 물질이 어떤 빛을 흡수하고 방출하는지를 극도로 정밀하게 잴 수 있게 되면서 우리는 우주의 기본 법칙들을 훨씬 더 엄격하게 검증할 수 있게 됐어요. 또 우리가 매일 쓰는 GPS 시스템의 정확도를 획기적으로 높이는 것처럼 시간과 공간의 개념 자체를 다시 생각하게 만들었고요. 그리고 물리 법칙이 영원불변한 게 맞는지 그 한계를 시험해 볼 수도 있게 됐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더 빠르고 안전한 통신 기술 개발의 문을 열었고요. 마지막으로 미래의 양자 컴퓨터 같은 양자공학 기술의 핵심적인 기반이 되었답니다. 결론적으로 말해서 이천오 년 노벨 물리학상은 빛이 가진 이 두 개의 극단적인 얼굴을 모두 이해하고 또 활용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준 겁니다. 에너지의 가장 작은 단위인 덩어리진 양자를 다루는 기술에서부터 시간의 절대적인 기준이 되는 완벽한 파동을 측정하는 기술에 이르기까지 인류는 드디어 빛을 거의 완벽하게 이해하기 시작했다고 말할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만약 우리가 세상을 지금보다 수백만 배, 아니 수십억 배 더 정밀하게 볼 수 있는 눈을 갖게 된다면 과연 우리는 어떤 새로운 진실과 마주하게 될까요? 어쩌면 우리가 아직 상상조차 못했던 완전히 새로운 물리학의 시대가 바로 우리 눈앞에 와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 가능성은 정말 무한하겠죠?